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벡터의 내적을 이용하면 두 직선에 이루는 각의 크기를 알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직선을 1차 함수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 함수적으로만 봤을 때 함수식을 가지고는 이 직선 이루는 각의 크기를 알아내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근데 벡터를 이용하면 특히 그 벡터 중에서도 벡터 개념 중에서도 내적의 개념을 이용하면 되게 간단하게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직선 L1과 L2가 있을 때 이 직선 두 개 직선이 이루는 각은 두 개가 나오죠. 이쪽 각이 하나 나오고 이쪽 각이 하나 나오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크지 않은 것, 그쵸? 뭐 같으면 당연히 같은 게 될 거고, 뭐 이 두 개의 각이 뭐 같다라고 하면 뭐 수직이 되겠죠? 수직이 되니까 어차피 90도가 되는 건데, 어쨌든 크지 않은 것, 그러니까 작은 쪽, 이쪽 각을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정의를 해요. 그래서 둘 중에 이제 작은 각을 생각하는데, 여러분 요 밑에 식을 한번 같이 따라와 보세요. 자, 이 각 직선 L1의 방향 벡터를 U1이라 그러고 L2의 방향 벡터를 U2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얘네들은 각 직선의 방향 벡터예요. 그렇죠? 방향 벡터입니다. 방향 벡터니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방향 벡터가 되겠죠? 그래서 이 방향 벡터를 내적하면 당연히 내적의 정의에 의해서 이런 식이 나올 거예요. 그죠? 네, 사이각 이렇게 될 텐데, 지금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 지금처럼 이렇게 작은 경우에는, 90도보다 작은 경우에는 그냥 코사인 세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U1의 크기, U2 벡터의 크기로 양변을 나눠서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근데 여기서 보면 이 값은 당연히 양수고요. 그쵸? 두 직선이 있다면, 그러니까 지금 방향 벡터는 굳이 0이라고 0벡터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죠? 직선이 있는 순간 그 직선의 방향 벡터는 크기가 무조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크기 두 개 곱하면 0보다 클 거예요. 그죠? 그리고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 지금처럼 이렇게 예각이잖아요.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 예각일 때는 당연히 내적값도 이렇게 양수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이 특수각이 나오면 이걸 통해서 이 세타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음수인 경우가 나온단 말이지. 이 음수인 경우가 나와, 내적값이. 이걸 언제 그렇게 되죠? U1 벡터와 U2 벡터의 사이의 각이 이 둔각일 때. 둔각일 때 이렇게 음수가 돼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둔각일 때 음수가, 그러니까 음수가 나왔을 때 이 코사인 세타 값이 이제 지금 음수가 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만약에 둔각이면, 그쵸? 이 전체 값이 분모는 무조건 항상 양수니까 이렇게 빨간색처럼 그러니까 방향 벡터 두 개의 방향 벡터의 각이 둔각이 되면 이 코사인 세타 값 전체가 음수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음수가 되면 이 세타 값 자체도 어떤 값이 나오냐면 90도 이상인 값, 90도보다 큰 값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죠? 선생님 얘기 이해되죠? 그러니까 요런 지금 빨간색으로 여기 선생님이 그려놨잖아요, 벡터를. 그러니까 만약에 방향 벡터가 요런 이게 U2처럼 돼 있으면 좋은데 U2가 이렇게 반대로 돼 있을 수도 있잖아요. 방향 벡터. 그러면 두 개의 방향 벡터가 이루는 각이 지금 둔각이잖아요. 둔각일 때는 코사인 세타 값이 어떻게 돼요? 음수가 나온다는 얘기야. 이 전체 값이 음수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죠? 음수가 나오면 결국에 이 큰 쪽의 각을 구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걔는 아니잖아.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아니잖아요. 둘 중에 작은 거라기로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코사인 세타 값이 항상 양수가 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죠? 양수가 되게 만들어준다는 얘기는 U2 벡터를 이쪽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작은 쪽으로 되게끔 생각해놓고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나중에 예를 보면서 하면 더 편할 텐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제 사이각을 구할 때는 요렇게 그냥 구합니다.
절대값을 씌워서 구하는 거예요. 그쵸? U1 벡터, U2 벡터 이렇게 내적에 절대값을 씌워서 계산하면 이때 세타 값은 당연히 0에서 90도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예각이 된다는 거죠. 선생님 얘기 이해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언제 두 직선의 직선 사이에 각을 구할 때 이렇게 내적값 코사인 세타 값은 양수로 만들어서 이렇게 절대값을 씌워서 계산해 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정리된 내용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한번 살펴봅시다. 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니까 이 한 직선의 방향 벡터는 3,2가 되겠죠. 이쪽 숫자가 이제 방향 벡터의 좌표가 되죠. 성분이 되잖아요. 하나는 2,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텐데 일단은 U1 벡터랑 U2 벡터를 그냥 내적해 보는 거예요. 내적하면 값이 얼마 나옵니까? 3, 2, 6 이렇게 곱하면 6 나오잖아. 그치? 6 빼기 그러니까 0이 되는 거죠. 그죠? 0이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U1 벡터랑 U2 벡터는 수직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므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세타는 90도가 되는 거죠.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고, 다음 예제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제일 먼저 방향 벡터 하나를 찾자면 여기 1이 생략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1, 마이너스 3 그리고 U2 벡터는 2, 여긴 조금 변형이 필요하겠네요. 그죠? 얘는 이렇게 변형이 필요할 것 같아요. x-2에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서 2. 그죠? 그러면 얘는 x-2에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이 숫자를 생각해야겠지? 그리고 여기는 1이 생략된 거고. 그러니까 U2 벡터는 마이너스 2, 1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두 벡터를 내적하는 거죠. 이제 내적하면 값이 마이너스 5가 나오네요. 그죠? 이 얘기가 곧 U1 벡터의 크기, U2 벡터의 크기, 두 벡터의 사이각이에요. 자, 그러면 크기는 루트 10, 그리고 여기 루트 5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얘는 5 루트 2가 되겠네요. 이렇게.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5 루트 2분의 마이너스 5예요. 그러니까 얘는 루트 2분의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세타 값은 세타라고 하지 말고 요렇게 합시다. 요렇게 세타라 두지 말고 알파라고 둡시다. 이렇게 코사인 알파, 이렇게 알파. 따라서 알파 값은 뭐가 되겠어요? 이 둔각이죠, 그죠? 둔각이니까 이걸로부터 알 수 있는 사실은 알파는 90도보다 크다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특수각이 2분의 루트 2만 보면 45도니까 알파 값은 90도 플러스 45, 그러니까 180 빼기 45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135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135도. 자, 이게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두 벡터가 지금 둔각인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요게 135도가 된 거야. 그죠? 여러분? 135도에 135 다시 할게요. 자, 두 벡터가 둔각이라서 이렇게 각이 큰 거예요. 그래서 이 각이 135도가 된 거야. 그러니까 직선은 어떻게 생겼겠어요, 여러분? 이 방향 벡터니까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거야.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135도가 아니라 이쪽 작은 각 45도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여기를 마이너스로 두고 계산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각을 구할 땐. 오케이? 각을 구할 때는 그냥 이 마이너스 값을 신경 안 쓰고 그냥 계산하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풀이에서 따지자면 알파가 130, 두 벡터가 방향 벡터가 이루는 각이 135도니까 실질적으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 세타는 180 빼기 135가 된다는 거죠. 180도 빼기 135도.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얼마 되는 거야? 45도가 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벡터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135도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각은 이쪽 각을 구하는 거잖아. 이쪽 각. 그치? 이쪽 각은 뭐가 되는 거야? 180도. 이쪽이 180이니까, 그지? 180에서 135를 빼야 된다는 거지. 135도를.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 둔각이 되면 직선이 이루는 각은 180에서 그 둔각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데 이런 거를 그냥 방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기 싫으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할 때는 항상 이 내적값에 절대값을 씌우고 그냥 계산해버리란 얘기예요, 여기. 그럼 여기가 플러스 2분의 루트 2가 나오니까 바로 이 알파 값이 45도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렇게 한 번에 계산을 해도 된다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념으로 두 직선의 수직과 평행인데요. 간단해요. 자, L1이라는 직선의 방향 벡터가 이렇게 생겼고 0벡터 아니고요. L2라는 벡터의 방향 벡터가 U2, A2, B2 성분은 이렇게 돼 있고 0벡터 아니고. 자, 그러면 두 벡터가 수직이라는 얘기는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라는 얘기는 방향 벡터도 어떻게 되겠어요? 서로 수직이겠죠. 설령 방향이 이렇게 반대로 된다 하더라도 항상 수직이 되니까 내적값은 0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A1, A2 플러스 B1, B2가 내적값인데 그 내적값이 0이 된다는 거죠. 그죠? 서로 평행한다는 얘기는 한 벡터가 다른 벡터의 K 실수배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둘 다 0이 아닌 벡터니까 방향 벡터는 K는 0이 되면 안 되겠죠. 그죠? 자, 이 얘기 자체가 뭐예요? A1은 A2의 K배. 그죠? 그리고 B1은 B2의 K배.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다는 거죠. 선생님 얘기 이해되시죠? 그죠? 아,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요런 비율도 성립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런 것도 생각할 수가 있겠네. 이렇게 하면 A1 대 B1은 KA2 대 KB2니까 A2 대 B2 이게 되겠죠. 그러니까 A1 대 B1은 A2 대 B2. 그러니까 두 방향, 이렇게 두 직선이 평행하면 각각의 방향 벡터의 성분에 대한 비, 각각의 비는 서로 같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 것도 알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러면 한번 문제 하나 풀어보면 다 개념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1번 문제 보면, 자, 한 직선, 이쪽 직선의 방향 벡터 U1을 먼저 구해 봅시다. U1 벡터는 k, 2가 되는 거고 U2 벡터는 3, k-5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이거는 뭐 당연히 그냥 공통된 사항이니까 1번 문제부터 풀어보면 두 직선이 서로 수직한다 그랬으니까 U1하고 U2를 내적한 게 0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내적하면 3k 플러스 2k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죠. 5k 마이너스 10이 0이 돼야 된다는 거니까 따라서 k는 2가 되는 거죠. 그죠? 2번 문제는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한다 그랬으니까 이게 성립하는 거죠.
K 대 2는 3 대 K-5. 아까 설명했었죠? 각각 방향 벡터의 성분에 대한 비가 서로 같아져야 된다. 그럼 뭐 유명한 공식이 있으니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이거니까 6은 K 제곱 마이너스 5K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K 제곱 마이너스 5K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6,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쵸? K 마이너스 6, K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따라서 K 값은 마이너스 1 또는 6 이렇게 되겠죠. 좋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